<laughs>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구나. 목표를 이루기 위해 꾸준히 뭔가를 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지. 매일매일 꾀부리지 않고 열심히 하다 보면 분명 좋은 결과를 이루게 된단다. 그럼 오늘은 아픈 다리를 고치기 위해 100일 동안 노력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줄까? 옛날 어느 작은 마을에는 정씨라는 사람이 살았단다. 정씨는 다리를 다친 후로는 걸어 다니지 못하고 집에만 있게 된 사람이었단다.
<laughs> 날씨가 참 좋구나. 산책하면 딱 좋겠네.
가시죠, 아버지. 제가 좋은 곳으로 모실게요. 저한테 업히세요.
에이, 아니다. 너도 힘들 텐데.
<laughs> 저는 아버지랑 산책하는 게 제일 좋은걸요. 빨리요. 업히세요.
아들아. <laughs>
아들은 아버지를 업고 강가로 산책을 나섰단다.
아, 바람이 참 좋구나. <laughs>
그늘에 잠깐 앉을까요?
그래. 과거 시험 공부도 해야 하는데 나 때문에 네가 고생이 많구나.
아이, 아버지도 참 고생이라뇨. 저는 산책하고 나면 공부가 더 잘 되는걸요.
내가 과거 공부 뒷바라지를 해줘야 하는데 오히려 너에게 짐만 되고 있으니.
그런 소리 마셔요. 아버지가 계셔서 늘 든든한걸요. <laughs>
정씨는 불편한 다리를 대신해주는 아들이 무척 고마웠지. 하지만 자신을 뒷바라지하느라 아들이 제대로 공부할 수 없는 것이 항상 마음에 걸렸단다.
네가 어렸을 때 다들 신동이 났다고 난리였지. <laughs>
그거야 당연히 아버지를 닮아서 그렇죠. <laughs>
이제 더 이상 내 신경 쓰지 말고 과거 공부나 열심히 하거라.
걱정 마세요. 아버지도 신경 쓰고 공부도 열심히 해서 꼭 과거에 합격할게요. <laughs>
사실 아들은 한 번도 시험을 보러 간 적이 없었단다. 아버지가 걱정되어 집을 비울 수가 없었던 것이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은 매일 밤 글 공부에 여념이 없었단다. 언젠가 과거 시험에 꼭 합격하고 싶었기 때문이지. 그런 아들의 마음이 드디어 꿈으로 이어졌단다.
동네 사람들, 우리 아들이 과거 시험 장원이에요. <laughs> 야호!
아버지도 참.
야호! 만세! 만세!
<laughs>
매일 밤 정 씨는 과거 시험에 합격한 아들을 업고 신나게 걸어다니는 꿈을 꾸었지. 그러던 어느 날 정 씨는 신비한 꿈을 꾸었단다.
누구시죠? 나는 강원도 복주산을 지키는 산신령이요. 네? 산신령님이요? 내 말을 들으면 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요. 소원이라면 혹시... 우리 복주산에 오르다 보면 신기하게 생긴 바위 밑에서 물이 나오고 있을 것이요. 그 물을 100일 동안 마시면 벌떡 일어나 걸을 수 있게 될 것이요. <laughs>
며칠 동안 꿈을 떠올리며 생각에 빠져있던 정 씨는 갑자기 무언가를 만들기 시작했단다.
다 됐다. <laughs>
그것은 다친 다리를 대신해서 몸을 지탱하고 설 수 있게 해주었지.
이것만 있으면 혼자서도 움직일 수 있겠구나. <laughs>
아버지, 필요하면 저를 부르시면 되지. 힘들게 그런 걸 만드셨어요.
아들아, 너의 도움이 필요하단다.
네?
정 씨는 며칠 전 꿈에 나온 산신령 이야기를 아들에게 들려주었단다. 그리고 아들과 함께 산신령이 말한 장소로 떠났지.
아버지, 힘드시면 좀 쉬었다 갈까요?
괜찮다. 나는 하나도 힘들지 않단다.
험한 산길을 홀로 걸어도 힘들 텐데 아들은 아버지를 부축하며 걷고 있었단다.
꿈속에서 본 바로 그 신기한 바위야. 오, 정말 물이 나오는구나.
정말 이 물을 마시면 정 씨가 다시 혼자 걸을 수 있게 되는 걸까?
아, 시원하구나. <laughs>
아, 물맛이 꿀맛이네요. <laughs>
그날부터 정 씨와 아들은 신기한 바위 옆에 움막을 짓고 생활을 하게 되었단다. 정 씨는 꿈에서 본 것처럼 바위에서 흘러나오는 물을 매일 마셨지.
아, 시원하고 좋다.
아, 시원하고 좋다. <laughs>
<laughs>
그리고 언젠간 혼자 걸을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을 안고 매일매일 노력했단다. 아버지가 노력하는 동안 아들도 글 공부를 열심히 했단다.
날씨가 참 좋구나. 달도 환하니 예쁘고 말이야. <laughs> 누군가 보살펴 주시는 거라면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지가 산속에서 지낸 시간 동안 신기하게도 비나 바람이 심하게 오는 날이 없었단다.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어느새 100일째 날이 됐지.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단다. 아들은 아버지를 모시고 움막으로 가려고 했지.
아버지, 빨리 움막으로 돌아가요. 저게 뭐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그때였지.
얘야, 기다려라!
정씨가 아들을 향해서 걷기 시작하는 것이 아니겠니?
아들아, 꽉 잡고 있어야 한다.
예, 아버지.
내 손을 꽉 잡아야 한다. 자, 응? 자,
아버지. 이럴 수가. 아버지 다리가 나았어요. 믿어지지가 않아요. <laughs>
얘야, 내 다리가 움직인다. 움직여. <laughs>
100일 동안 물을 마신 후 정씨는 다시 걸을 수 있게 되었단다.
꿈에 나타나신 분이 정말 복주산의 산신령님이신가 봐요.
산신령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이렇게 벌떡 일어나서 걸을 수 있게 되었구나. 복주산을 지키는 산신령님, 저를 벌떡 일어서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정씨의 다리가 나은 후 아들은 과거 시험에 합격했다고 하지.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 100일 동안 약수를 마시고 벌떡 일어나 집으로 돌아간 후 이곳은 벌떡 약수라는 이름이 붙었단다. 약수는 사람의 아픈 곳을 고친다는 속설이 있단다. 혹시 마음을 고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강원도 화천에 있는 벌떡 약수를 마셔보는 게 어떻겠니? <laughs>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엄마, 이제 나가서 놀아도 돼요? <laughs>
<laughs> 오늘은 늦었잖니. 내일 놀으렴. 대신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줄게.
우와, 정말요? 신난다. 공아, 넌 내일까지 너 있고 싶은 곳에서 기다려. 야, 야. <laughs> 공아, 거기 있고 싶다고?
<laughs> 날아온 공을 보니 뻥 차서 날아온 비래바위 이야기가 생각나는구나. <laughs> 비래바위 이야기란 금강산에서 뻥 차서 날아왔다는 어떤 바위에 대한 이야기란다. 오늘은 강원도 화천군으로 가서 비래바위에 관한 전설을 들어볼까? 이 이야기는 아주 먼 옛날 금강산을 아름답게 만들던 때부터 시작이 된단다. 어느 날 하늘에서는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산을 만들기로 했지. 이 보석으로 바위를 만들면 예쁠 것 같은데. 우와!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정말 멋지다. <laughs>
와, 나도 저렇게 멋진 바위를 만들고 싶다.
그럼 너한테 있는 물건 중 제일 예쁜 걸 써봐.
응? 나한테 있는 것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아하! <laughs> 이거야, 이거. 예쁘다. 선녀의 비녀만큼 예쁜 건 없을걸? <laughs>
어? 그거 네가 가장 아끼는 거 아니야?
멋진 바위만 만들 수 있다면 전혀 아깝지 않아.
와, 여기가 딱 좋겠군.
어머, 거긴 안 돼. 내 보석바위가 가려지잖니. 거긴 안 돼. 여긴 다 가려지잖아. 미안한데 거기도 가려져서 안 되겠어.
아우.
선녀가 아끼는 비녀로 만든 바위는 정말 멋졌지만 아름답게 만든 다른 바위들을 가렸단다.
<laughs> 내 소중한 바위를 어떻게 버려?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잖아. 빨리 던져.
<laughs> 알았어. 그럼 어디에 떨어지든 그냥 둬야 돼. 바위야, 제일 높은 곳으로 보내줄게. 잘 가. 자!
선녀는 바위를 던졌지. 에구구, 그런데 너무 세게 던진 것 같구나. 바위는 화천의 만산 위로 뚝 떨어졌단다. 떨어진 바위는 날, 비, 올레, 날아왔다는 뜻으로 비래바위라고 불렸단다.
<laughs> 금강산에서도 제일 멋지게 있었을 텐데.
아쉽지만 이제 그만 잊어버려.
<laughs> 내가 제일 아끼는 비녀로 만든 바위인데 <laughs> 어떻게 잊어?
저것은 설마 하늘의 눈물을 받아야 자란다는 신비한 버섯?
선녀의 눈물을 받은 버섯은 아주 신비하게 자랐지.
<laughs> 아, 역시 욕심 안 부리길 잘했어. 그런 버섯은 하늘이 허락해야 얻을 수 있는 거지.
왜 우니? 엄마가 보고 싶어서 그래? 울지 마. 내가 엄마 얼굴을 그려줄게. 자.
아, 짠, 어때?
<laughs> 하나도 안 닮았다, 뭐.
<laughs> 너 방금 웃었지?
몰라, 몰라.
<laughs> 참 우애가 좋은 남매구나. 내가 괜한 걱정을 했군.
내가 운 건 아버지 때문이야. 아버지가 많이 아프니까 엄마처럼 돌아가시면 우린 어떡하지?
아버진 곧 나으실 거야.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나는 저기 만산에서 약초를 캐는 심만이란다.
와, 그럼 우리 아버지를 좀 봐주세요.
너희 아버지의 병은 내가 가지고 있는 약초로는 안 되겠구나. 나를 따라오거라. 저기 저 바위 중턱에 버섯이 자라고 있단다.
저희 아버지가 저 버섯을 드시면 병이 낫나요?
그렇단다.
효심이 깊은 오누이는 아버지를 구하기 위해 산에 올랐단다.
자, 다 됐다. 금방 갔다 올 테니 넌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응.
야! 야, 영자,
오빠는 새끼를 꼬아 밧줄을 만들어 바위 정상에 메고 내려가기 시작했단다.
오빠, 위를 봐.
영자, 영자, 영자.
엄청 큰 지네야.
너희들이 감히 신비한 버섯을 따다니. 으아!
안 돼!
아이들은 두려움에 떨었단다. 그런데 바로 그때였지.
<laughs>
오누이는 무사히 집에 돌아올 수 있었단다. 그리고 아버지의 병도 다 나았지.
와, 내 눈물로 효심 깊은 오누이가 웃게 됐네.
<laughs> 정말 잘 됐어.
<laughs>
비래바위를 자세히 보면 중턱에는 아직도 진의 모양이 남아있단다. 이 이야기에 나오는 비래바위는 강원도 화천군 상서면에 있단다. 어떠니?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나니 한번 가보고 싶지 않니? 응? <laughs>